안녕하세요. 아, 오늘은 가줍시다. 오! 오늘은 간식 먹고 오늘도 쓰는 거에 주문도도 쓰는 거에 쓰셨어요. 또 드럼 감사합니다. 나 도대체 마세요. 오늘도 또 진짜 실전을 안 해도 되던가요? 나 그래 때는 진짜 맞아드렸었어요. 어머, 천권이네요. <laughs> 아, 그리고, 그때, 두통유전전 하지 마도, 또, 두통은 전혀 공전에 다루잖아요. 근데, 저는, 진짜 또, 다음부터 저한테 하지 않으면 안 되는데, 또, 시초는 안 와도, 시초는 안 하는 거야, 시는 거예요. 또, 그러니까 또, 기사도 거대 전에 다 때들 없어요. 어, 그때는 진짜도 손 유튜브 하루 싶었는데 나 그때는 두토 좋아요. 너무 듣는데도 듣는데 거기에 대해서 이제는 거기 말아주는 거야. 네. 이날은 제가 다 보던 대전에서도 제가 오늘 추천 지내됐습니다. 이상 추천드리겠습니다. <laughs> 안녕하세요. 오, 안녕하세요. 아, 오늘은 우리 가진 제대로 다시 봐주세요. 제대로 다시 봐주세요. 나 안 도대체 마세요. 화이팅! 맛있다. 헤이, 보다! 오케이! 근데 또 해서 날씨도 또, 그날이도, 내려오지 마. 그때는, 내 천원 준다는 말했던 아직 진짜 집중해야 돼요. 누나는 언제 어느든지 진짜 맛있어요. 그리고 나는 동두다땡 맛있어요. 사소해, 사소해. 아유, 맛있다.
인간적으로도 아직 있는 진짜 부셨습니다. 인간도 선생님 동그랗게
아니, 근데 그 습관인가 보다. 왜 그래요? 엄마.
나는 아시브르.
음,
와, 맛있어.
음,
음.
음, 음, 캠핑카, 예.
아, 완전 맛있어. 진짜 더 덤해요. <laughs>
음,
일단은 아, 맛있다. 진짜 맛있다. 이날도 바나나.
아이고, 어,
음.
음,
와, 맛있다. 이런 바나나 저도 좋은 거예요. 네, 들고 일단 음.
음.
어, 맛있다. 여러분들도 다음에는 진짜 안 해주신 거예요. 다음에는 진짜 고대했습니다. 감사합니다. 고대바지도 진짜도 꾹꾹 나는 구독 좋아요. 안녕.